안녕하세요. 한국추리작가협회 회장 겸 계간 미스터리 편집장을 맡고 있는 한이라고 합니다. 한국추리작가협회는 천구백팔십삼 년에 창설되어 내년이면 사십 주년을 맞이합니다. 정말 오래되었죠? 이 계간 미스터리는 이천이 년 여름에 창간되어서 올해로 이십 년째를 맞이했습니다. 한국에서 단일 장르의 잡지가 휴간 없이 이십 년 동안 이어져 온 것은 이 계간 미스터리가 유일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계간 미스터리는 혹시라도 독자분들이 서점에서 구하기 쉬우실까봐 일부 매니아들 사이에서 십팔 년 동안 암암리에 이렇게 레어템으로 거래되어 오다가 이천십구 년에 리뉴얼하면서 이제 밝은 빛을 받아서 서점에 나오게 되었습니다. 아마 이것은 최근에 한국에 불고 있는 추리소설 혹은 추리기법에 대한 열풍과도 무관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상파 드라마인 동백꽃 필 무렵이나 또 미스 몬테크리스토, 전 세계에서 일 위를 석권했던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과도 같은 이런 드라마에서도 추리기법, 미스터리 기법이 반드시 들어갑니다. 이제는 미스터리가 들어가지 않은 드라마나 영화, 소설을 찾아보기 어렵게 되었죠. 하지만 추리소설하면 의례적으로 갖고 있는 선입견도 있습니다. 추리소설 너무 잔인하고 무서운 거 아니야? 음, 그렇지 않습니다. 어린이집 다니는 조카와 함께 읽어도 무방한 추리소설도 많이 있습니다. 추리소설 막 벗고 음, 선정적이고 이런 거 아닌가? 그렇지 않습니다. 도덕 교과서로서도 무방할 정도의 건전한 추리소설도 많이 있습니다. 추리소설 그거 막 머리 쓰고 그래야 되는 거 아닌가? 머리보다는 몸을 더 많이 쓰는 추리소설도 많습니다. 그 카레 요리가 어, 쓰러져도 삼 분 만에 일어나는 그 뭐죠? 어, 오뚜기 카레만 있는 것은 아니듯이 추리소설 역시도 셜록 홈즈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추리소설의 세계 역시도 넓고도 깊습니다. 어떻게 하면 더 재밌게 추리소설을 즐길 수 있을까요? 앞으로 어떤 국내 작가들을 주목해야 하겠습니까? 앞으로 이 계간 미스터리와 유튜브와 같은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추리소설을 씹고 뜯고 맛보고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방법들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